네, 최동락입니다. 네. 이번에는 학이편 3장 선인장입니다. 이 선인장은 17편에 양화편이 있습니다. 17편에 아니 17편에 양화편의 17장에서 중출 또 똑같이 나왔습니다. 요 자왈 교언영색이 선인이야 똑같이 나왔습니다. 이걸 보면은 이 논어를 편찬할 당시에 아까 유자의 제자나 증자의 제자들이 편찬에 깊숙이 관여했다는 걸 알 수 있고, 또 하나는 뭐냐면 그 당시 논어를 편찬할 때 몇 개의 파벌들이 같이 어울려서 공동 작업을 했는데, 자기들이 갖고 있는 자료에 그 편명에 이 말을 꼭 넣고 싶어 하는 그런 파들이 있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서 오늘날 똑같은 양화편에도 있고 이 3장 선인편에도 이 똑같은 말이 들어갔다는 것은 아마 그런 파벌에서 서로가 주장을 해서 그렇지 않나 추측하는 겁니다. 그걸 보면 이 논어는 어느 한두 사람이 하는 것이 아니라 집단적으로 편찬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리고 이 교언, 한번 읽어보자. 자왈 교언 영색이 선의인이라 이되거든요. 이 교언은 아주 교묘한 말, 예쁘게 꾸미는 말이죠. 꾸미는 말과 영색은 아름다운 영자, 아름답게 얼굴 꾸미는 거죠. 교언 영색은 즉 거짓이라는 겁니다. 꿈에서 표현하는 거짓의 모습. 그러면 이 사람이 교언 영색을 왜 하게 되냐는 거죠. 이 당시에는 역시 춘추시대인데, 춘추시대는 난세인데, 사람이 난세가 들어오면은 자기 그 난세를 활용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려는 그런 마음이 굉장히 많이 생깁니다. 과거나 현재나. 그래서 이 난세 때는 자기 부와 권력을 향해서 끊임없는 이익 추구를 하면서 이 교언, 교묘한 말로 자기를 꾸며내고 교묘한 얼굴을 잘 꾸며내면서 이 교언 영색을 통해서 자기 목적을 달성하려고, 즉 자기 이익을 달성하려고 노력하는 거죠. 그래서 이 교언 영색은 바로 자기 이익에 빠져서 하는 말들, 자기 이익에 빠져서 하는 얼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인한 사람이 적다 이렇게 했죠. 이것도 선의도 아래 나왔지만도 인선의가 도치가 됐다는, 이것도 선을 강조하기 위해서 앞으로 뺀 겁니다. 드물구나 인한 자가 이 말이거든요. 그래서 인함이 드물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서 왜 교언영색과 인을 대비시켰나, 이게 중요하겠죠. 교언영색은 스스로가 말을 꾸미고 얼굴을 꾸며서 상대한테 잘 보여서 그를 통해서 내 이익을 추구하는 거죠.
요즘 현대도 똑같습니다. 지금 난세기 때문에 이 교언영색을 하는 세력들이 너무 많지요. 더군다나 위에 지배계층은 지금 더 많습니다. 심지어는 용비어천가를 부리면까지 아부하는 시대니까요. 이러한 시대는 결국은 인이 적다는 겁니다. 이건 인은 뭐냐? 인은 일단 사랑입니다. 사랑. 인은 마음에 우러나는 사랑입니다. 이 마음의 몰입이라는데 마음에서 나오는데 마음에서 나오는 사랑입니다. 이 몰입에서 나온 것은 어떻게 했냐면 사람이 나라는 사람이 있다면 이 인이 나오는 것은 내 내심에서 나오는 내심. 자기 속에 몰입해서 그 몰입의 순수한 가운데서 나오는 게 이게 인입니다. 자기 심에서. 그런데 이 인이란 것은 자기 마음속에 몰입에 들어가면은 이 내심에 몰입에 들어가면은 그 속에 내재하고 있는 빛과 같은 천심을 만나는 거죠. 그러니까 자기 속에 명상 참선을 해서 자기 속에 내심에 몰입을 해가면 그 몰입의 뿌리에서 그 빛을 발견하고 그 빛이 결국은 천과 통하는데 내가 내 속에서 비친 하늘에 통하게 되면 그 다른 사람도 타인도 또 모든 타인, 이 80억인데 80억의 모든 타인도 그 사람들도 각자 자기 마음속에 뿌리가 하늘이 있다는 걸 알게 된 거죠. 내가 내 속에 있는 몰입에서 빛, 하늘을 알다 보니까 그 다른 사람 속에도 빛과 하늘이 내재하고 있다는 걸 아는 거죠. 그러면서 상대를 향해서 나오는 인이 바로 이 관계니까, 둘이니까 이 관계인데, 그러면서 관계에서 저절로 나오는 사랑이 바로 인입니다. 인은 꿈이 아닌 겁니다. 사람이 자기 마음속에서, 그래서 써놨는데, 유아철학에서는 하늘이 명한 것, 하늘이 명해서 내 속에 들어와 있는 것은 성이라, 성은 생명력인데, 생명이라는 생명. 천명이 내 속에서 생명이 되고, 그 생명력이 된 내 속에 있는 천명을 밝히는 것이 나의 덕입니다. 사람은 덕이 각자 다 다른데, 80억, 80억 다 다른 거죠. 자기 내면에 존재하고 있는 자기 개성을 발견하는 게 덕이에요. 그게 바로 자기답게 사는 거죠. 그 대학이라는 책에서는 모든 공부의 근본은 자기의 덕을 밝히는 거라서요. 사람마다. 그런데 그게 밝아지면 그 빛 속에 뭐냐면 자기 천심이 있다, 내 속에. 천심이. 천심이 있으니까 뭐냐면 천심 입장에서 하늘 마음 입장에서 보니까 이 천심인데 하늘 마음의 입장에서 세상 보니까 세상의 만물들이 전부 다 나와 똑같다는 겁니다. 똑같은 거죠. 그래서 나오는 마음이, 천심의 마음이 나오는 인이에요. 그리고 인은 꾸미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나온 거예요. 자연스러운 거죠. 그 유가철학에서 아까 했죠. 109번인데, 논어에서 109번이 천이 다 다르게 표현되는 것은 이 천심이 작용하는 방법은 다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는 똑같은 틀이 갇힌 거예요. 실은 109번 더 외에도 수없이 많죠. 인간이 살아가면서 수없이 관계를 맺으면서 그 관계에서 사람과 관계에서 사랑이 나오는 모든 현상들은 다 인이랄 수 있는데 그 인의 실천 방법은 다 다르죠. 엄청나게 다르죠. 인간 삶의 모습이니까. 그래서 이게 이 인이 인간관계에서 통하지 않은 사람이 두 사람 관계에 통하는 건데 통하지 않은 게 뭐냐면 이 씨앗인자 되는데 씨앗인자가 행인, 은행씨앗이, 은행씨앗은 행인이라 그러고 복숭아씨, 요즘 복숭아철인데 복숭아 씨앗은 독이라 그래요. 그래서 이는 씨앗인자 된 겁니다. 이걸 보면 이 인이란 것은 뭐냐면 내 마음의 씨앗이라는 거죠. 마음의 씨앗이 바로 인이에요. 그리고 마음의 씨앗은 뭐냐면 이 씨앗의 에너지는 어디서 나느냐? 하늘에서 온 거예요. 하늘에서. 그래서 사람이 인을, 자기 마음의 씨앗인 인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자기 속에 있는 천심, 하늘의 빛을 밝혀야 된다는 겁니다. 이게 유가 철학에서 수양의 핵심입니다. 유가 철학은 모든 사람들 속에 다 하늘이 내재해 있다고 보고 그 하늘을 발견하면 저절로 인이 나온다 보는 거니까. 그래서 여기서 지금 말하는 선인장에서 공자 말씀에 교언영색은 말을 꾸미고 얼굴을 예쁘게 꾸미는 것은 그 춘추 전국시대의 사람들이 자기 자신이 이익을 추구하기 위해서 상대한테 호감을 받아서 자기 자신의 뭔가 얻는 것을 얻기 위해서, 즉 사심이 들어서 이익을 위해 꾸미고 있기 때문에 이건 인한 게 아니다 거예요. 이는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스스로 자연스러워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부모가 자식을 사랑할 때도 자연스럽게 나온 거고, 또 친구 간에도 정말 순수한 정은 자연스럽게 난 거고, 남자 간의 사랑도 지극한 사람 자연스럽게 난 거죠. 그거는 꾸밈 필요 없죠. 그래서 말과 행동 이전에 이 심은 내적으로 통하는 겁니다. 그냥 통하는 겁니다. 그냥 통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이런 인의 통함의 세계가 아니고 이게 교원의 꿈이다. 그런데 이것도 역시 선이란 말이 재밌는데 드물선자거든. 교언영색을 하더라도 인한 사람도 있을 수 있다는 것 같다 전제를 뒀기 때문에 없다고 하지 않고 드물선자로 쓴 겁니다. 사람이 교언영색하지만 그 마음속에는 그래도 인이 있는 사람이 있다, 이렇게 해서 이 드물선자로 쓴 겁니다. 그 한자 요게 이제 매력이죠. 이 선자 같은 경우도 고기여자와 양양자인데 고기와 양은 제일 처음에 잡으면 굉장히 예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단어를 갖다가 보면은 이 보면 고울선, 제일 처음에 고기도 참 예쁘거든요. 그리고 생선도 신선자고, 이 신선할 때는 신선한 선자. 그런데 이놈 고기와 양은 고기가 쉽게 상해서 오래 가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오래도록 곱기나 오래도록 신선하기나 오래도록 생선 같은 건 유지가 어렵기 때문에 그 드물선자 된 겁니다. 드물선자 된 거라.
그러나 100% 없다는 거 아니죠. 혹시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아까 말씀드린 이 논어에서 두 번 나온다는 것은 그 당시 시대가 혼란한 시대이기 때문에 이렇게 교언 영색을 통해서 자기 이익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공자께서 야, 한번 생각해봐. 너 자신이 갖고 있는 삶이 진실로 순수한 사랑의 자연스러움에서 하는 행동이냐, 그렇지 않으면 꾸민 행동이냐 하고 반추를 시키는 건데, 오늘날 이 혼란한 시대에 우리의 삶에도 이 교언영색의 모습이 사회에 너무나 많기 때문에 한 번쯤은 반추해 볼 수 있는 그런 문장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